원점을 출발한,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칠 초 동안 움직인 P의 속도가 아래 그림과 같대요. 그러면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자, 봅시다. 속도가 영 초부터 해가지고 점점점 올라가서 이에서 자, 지금 떨어지죠. 그래서 떨어지고 여기에 어느 순간 마이너스가 돼요. 속도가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는 운동 방향을 바꿨다는 얘기죠. 그리고 좀 운동 방향을 바꾸고도 속도를 높인 거죠, 이거는. 그리고 또 떨어지다가 또 운동 방향을 바꾸고 어 바로 양의 방향으로 또 이렇게 움직여 가고 있어요. 자, 여기는 뭐 하는 거죠? 그렇죠. 꾸준한 속도가 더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거 없이 꾸준하게 일 초 동안 움직였다가 내려오네요. 오케이? 됐습니까? 자, 이 초 동안, 처음 이 초 동안이 어디예요? 여기네. 움직인 거리라니까 요 속도를 여기를 적분해 주면 되네요. 식은 없지만 우리는 넓이 구할 수 있어요. 적분하면 넓이가 나오니까. 움직인 거리는 얼마? 밑변 이, 높이 이. 그쵸? 그래서 얘는 이가 되고요. 음의 방향으로 얘도 이가 되고요. 얘도 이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양의 방향은 여기 윗변 일, 아랫변 사다리꼴 넓이니까 일 더하기 하나, 둘, 삼이죠. 하나, 둘, 세 칸이니까 삼 곱하기 높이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므로 얘는 사만큼 이동했네요. 처음 이 초 동안 움직인 거리는 플러스 이만큼요. 방향입니다. 플러스는. 그 다음에 P가 다시 원점을 지난다. 원점이라는 얘기는 플러스 이 갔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거죠. 어디예요? 여기입니다. 자, 원점을 지나는 여기 아니야. 여기니? 얘는 이 갔다가 여기가 원점이라면 이만큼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되돌아 올라오고 폼 잡고 있는 상태야. 그리고 방향을 딱 바꾸고 있는 상태야. 그리고 다시 마이너스 이만큼 돌아왔다고. 그러니까 원, 어, 시각은 사가 되고요. 어, 사 초겠네요. T가 초라고 했으니까. 그 다음 칠 초 동안 P의 움직임을 설명을 해달래. 움직임을 설명을 하면 원점을 출발하여 음, 양의 방향으로 원점을 출발해서 양의 방향으로 얼만큼? 이만큼. 그치? 플러스 했다가 또 뭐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. 그러니까 플러스 이하고 마이너스 이 했죠. 하고 다시 양의 방향으로 지금 얼만큼 한 상태야? 어, 글씨 좀 예쁘게 쓰자. 양의 방향으로 얼만큼? 사만큼 가 있는 상태예요. 그쵸? 그리고 지금 속도는 멈춰져 있는 상태. 이해되죠?